비가 아무리 많이 내려도 햇살이 아무리 따가워도 코로나가 아무리 우리를 괴롭혀도 나팔꽃은 이렇게 아름답기만 한데 사람들이 하는 짓은 왜 이리 추악한지 모르겠습니다. 탱자의 같기도 119번째 이야기, 오래간만에 시사적인 이야기로 돌아왔습니다. 젊은 의사들이 열심히 밀어줘서 대통령이 되고 나니 문재인은 의사들에게 문재인 케어로 보답을 하고, 코로나가 한창일 때 정부와 의사협회가 손잡고 열심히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하더니 토사구팽인가요? 의사 정원 늘리기로 뒤통수를 치네요. 마음이 아프지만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은 없고 모두들 조심하시면서 꽃구경이나 하입시다.
균형 잡힌 지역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기를 바라는 방관자 진리와 탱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